안녕하세요. 마트직원 채널입니다. 요즘 유행하는 상품이 무엇인지 잘 모르시겠다면 지금 1분만 투자해보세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10위부터 1위까지 10개의 상품을 빠르게 준비해보았습니다. 제품 순위는 판매량과 리뷰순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나열했습니다. 가장 많이 선택받은 제품이기 때문에 고객님들의 기호에 따라 구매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듯 합니다. 가성비 있는 제품을 원하신다면 제품의 용량과 가격을 함께 확인해 보시고, 신뢰도 있는 제품을 원하신다면 구매평을 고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품의 구매 정보를 더 확인하시고 싶은 분들께서는 영상 아래에 있는 댓글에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링크를 클릭해 보시면 보다 더 상세한 제품 정보와 실제 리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